봉화군에는 전국 육백여 곳의 누각과 정자 가운데 가장 많은 백세 곳이 있습니다. 빼어난 자연 풍광을 즐기기 위해 선비들이 찾아오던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잘 보여주지만 누구나 쉽게 드나들 수 없게 멀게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인데요.
이런 정자의 문을 활짝 열었더니 활기가 넘쳐날 뿐만 아니라 아이들에게는 애향심까지 갖게 하는 장소로 거듭났습니다. 서희동 기자입니다.
조선 후기의 문신인 잠은 강흡 선생을 추모하기 위해 후손들이 건립한 정자 이오당. 자연을 즐기다가 생을 마친다는 이름의 뜻처럼 풍류를 즐기던 선조들의 문화를 잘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경상북도 문화유산 자료로 지정됐습니다. 보통 문화유산은 보존을 우선으로 하기 마련이지만 이곳은 누구나 찾아와 이용할 수 있는 장소로 개방됐습니다. 매년 유월부터 구월까지 문을 열고 사람들을 맞이하는데 폐쇄적인 보존이 아닌 생명력을 불어넣는 장소로 활용하기 위한 겁니다.
문을 열면 생기가 돌아요. 문이 닫혀 있을 때는 죽어 있는 정자잖아요. 정자를 살리려고 하는 목적이에요. 그러면 이 전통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 정자에 배어 있는 여러 가지 공동체적인 정신이 살아나려면 문을 열어야 돼요.
현장 학습으로 이곳을 찾은 아이들은 정자에 직접 올라 설명을 듣고 곳곳을 둘러보기도 하며 지역의 문화를 알아갑니다. 체험의 백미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짜장면 먹기입니다.
와, 맛있겠다! 맛있는 것도 먹고 하니까 기분도 좋고 옛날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있는 곳에 와서 이렇게 설명도 듣고 그러니까 기분이 또 좋고 그래요.
봉화에 이런 곳이 있었는지 몰랐는데 있다는 걸 알아서 약간 봉화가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음식도 먹을 수 있는 자유로운 공간으로 정자를 생각하게 된 아이들은 수많은 정자를 보유한 고향에 대한 자부심까지 느끼게 됩니다.
우리 고장의 좋은 정자 문화를 아이들한테 많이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알면 알수록 어, 이로운 봉화 정자 탐방이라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 고장에 대해서 몰랐던 여러 가지의 알고 애향심도 기를 수 있는 그런 취지에서.
지역의 문화와 사람들을 가깝게 만드는 활동이 문화재에는 생기를, 방문객에게는 고향에 대한 애정을 품게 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서희동입니다.